자, 그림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은요, 어떤 도구가 하나 나오죠. A drive tool, 팔분의 삼 인치 드라이브인데요. 이것을 뭐 three over eight 인치 드라이브 이렇게 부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도구가 이제 팔분의 삼 인치라는 것은 특별히 엔진 오일을 갈 때 이제 제 차, 제 차가 그때 혼다 어코드였는데요. 아, 뭐 그렇다고 뭐 좋은 건 아니고 정말로 이제 뭐 싸고 그냥 거의 겨우 막 뭐 갈 수 있는 그런 어 그냥 어 허름한 그런 중고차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집에서 오일 체인지나 뭐 여러 가지 경정비 뭐였더라? 그러니까 오일 체인지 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도 갈았어요. 그 다음에 어 미션 오일 갈고 그 다음 또 뭐였더라? 어 에어 클리너 갈고 뭐 이 정도면은 그죠? 경정비 수준으로서는 웬만한 걸 다 했죠. 뭐 더 큰 것들은 당연히 이렇게 정비소에 들고 가야 되겠지만은 어 그런 비용들을 소소히 제가 아끼려고 이렇게 집에서 뭐 garage 집에 있으니까 이제 그 안에서 이렇게 조그만한 그런 소형 툴들을 마련을 해서 이렇게 정비를 합니다. 근데 뭐 팔분의 삼 인치는 이런 대표적인 툴이겠지만은 이런 툴이 굉장히 많아요. 뭐 십육분의 일, 뭐 십육분의 삼, 사분의 일. 그러니까 이제 막 그런 여러 가지 툴들을 사실 어떤 게 필요한지도 잘 이제 감이 안 와요. 그리고 설명서도 찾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비슷한 거를 이렇게 사가지고 이제 뭐 예를 들어 십육분의 삼을 먼저 한번 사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고 안 맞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뭐 그 구입처에 가가지고 그때 구입처가 홈디포라고 이제 이런 것들 잘 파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거기 가가지고 사고 또 다시 와가지고 또 try 해보고 이런 식으로 막 어휴, 그러니까 그죠. 뭐 돈 아끼려고 하다가 정말 뭐 시간 버리지 노력 어 그죠 들어가죠. 그러니까 참 정말 힘들었던 그런 어 생활이 미국 생활이 아니었나 싶은 것 같아요. 어, 중고차 사면은 저처럼 고생 많이 합니다. 이거는 뭐 제가 경정비를 어, 하- 해서 돈을 아끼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뭐 이런 그 뭐 노력과 수고가 더 들어가긴 하- 하였지만, 근데 이제 어, 어, 중고차를 사면은 여러분 정말 고생을 합니다. 물론 뭐 유학생이 또 돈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중고차를 사면은 허, 너무너무 힘들어요. 뭐 시도 때도 없이 고장이 이렇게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육 년간 미국에 있으면서 차를 여섯 번 바꿨습니다. 중고차를. 그러니까 이걸 다 모아보면은 그냥 차라리 새 차를 하나 사는 게 나은 거예요. 근데 뭐 미래를 어떻게 합니까? 처음부터 중고차를 사가지고 아껴서 잘 타면 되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광고만 믿고 또 사람만 믿고 이렇게 사면은 계속 계속 이렇게 당합니다. 그래서 중고차는 뭐 제가 또 자동차 전문가도 아니고 뭐 아무리 뭐 전문가를 데리고 간다 하더라도, 그죠? 거기서 이렇게 괜찮은 것이 뭐 이렇게 뭐 안 보이는 그런 문제들이 나중에는 꼭 생겨날 수가 있더라고요. 차를 여섯 번 바꿨어요. <laughs> 뭐 자동차 매니아도 아니고 공부하러 갔는데, 그죠? 여섯 번씩이나 바꿀 때는 정말 어, 눈물겨운 그런 사연들이 있겠죠. 어쨌든 이제 그런 어, 허름한 자동차를 그래도 돈을 아끼기 위해서 이제 garage에 차를 놓고 어, 엔진 오일을 가려고 이렇게 어, 판을 펴고 이제 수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자동차는요, 차를 수리를 하려면 일단 자동차를 들어야 됩니다. 그럼 드는 거는 위험하잖아요. 그죠? <laughs> 제가 드는 건 아니고 기계가 들어주지만은 집에서 드는 그런 기계들이 뭐 괜찮겠습니까? 그래도 목숨은 하나밖에 없는데, 그죠? 그래서 뭐 아주 안전장치를 이중 삼겹, 삼중으로 하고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그래도 정말 차가 내려앉으면 어떡하나 정말 걱정 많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차를 고치고 있는데요. 근데 어, 이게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사고가 터집니다. 밑에서 지금 오일이 펑펑 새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이제 경험이 있어. 이거 펑펑 새고 있을 때 이때 필요한 tool은, 그러니까 도구는 바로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three over eight inch drive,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자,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요거 그래, 뭐 고칠 수 있겠구나. 내가 그 tool만 있으면, 그러니까 내가 그 tool만 있으면 고칠 수 있겠구나. 근데 나는 그 tool을 이제 그저께 그 홈디포 가서 사왔기 때문에 지금 선반에 어디에 지금 놓여져 있기는 있는데 지금은 찾으려면 한 십 분, 이십 분 걸려요. 그건 도구가 많기 때문에. 근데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저, 그저께 샀고 그 다음에 그것이 이 garage 안에 어딘가에 놓여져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나는 아, 이 tool만 있으면 나는 고칠 거야. 자, 찾을 가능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찾을 가능성이 있죠. 내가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실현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그러면은 내가 그 drive tool을 찾을 그런 실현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것은 뭐란 말입니까? 일반 조건문이라는 말입니다. 일반 조건문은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이때 만약 뭐뭐 한다면이 실현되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반 조건문 공식대로, 그거는 나중에 일반 조건문 공식 시간에 가르쳐 드리겠지만 현재형 동사를 씁니다. 그리고 그 if절 말고 그 다음 부분에서 만약에 미래의 어떤 사실을 나타내면은 어 지금은 can이지만은 뭐 will을 써줘도 되겠고요. be going to를 써줘도 괜찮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한국말로 내가 그 tool을 이제 뭐야 가지고 있으면, 가진다면 그러면은 이거는 고칠 수 있, 있겠네. 그죠? 그럼 이걸 어떻게 영어로 할까요? If I have the drive tool, 그 다음에 콤마 찍고 I can fix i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반 조건문은 가능한 것을, 실현 가능한 것을 상상할 때 그때 쓰는 것이 일반 조건문입니다. 자, 저는요 무모한 도전을 하나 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자동차를 가지고요 자동차 경주 대회에 참여를 합니다. 그것도 보통 자동차 경주가 아니고 그림 한번 보시죠. 죽음의 자동차 경주라고 불리우는 아프리카 사막의 다카르 랠리라는 그 어, 자동차 경주 사막을 통과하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무시무시합니다. 악명이 높습니다. 왜냐? 뭐 자동차가 퍼지든 아니면 뭐 되든 뭐 이 사람이 뭐 구조 어, 조난 신고를 하든 말든 어, 도와주러 안 옵니다. 아무도 도와주러 안 옵니다. 차가 퍼지면 차를 버리고 와야 되고 어떻게든 거기서 살아나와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 저의 개조되어진 자동차, 그죠? 너무 멋있게 개조됐나요? 막 터보차저도 막 달고요. 근데 그 자동차 경주를 이렇게 참여해서 열나게 막 달려가고 있는 도중에 차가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림 보시면 한쪽이 기울었죠, 그죠? 그래서 왜 이렇지 해가지고 뭐 사람을 부를 수도 없고 내가 다시 한번 옆에 가가지고 딱 보니까 자동차가 아, 아니나 다를까 옛날에 그 garage에서 지금 고쳤었던, 허술하게 고쳤던 그 부분이 또 고장이 난 거예요. 그러면은 무슨 tool이 필요하게요? 어떤 거 필요하게요? 뭐 복잡한 거 필요한 거 아닙니다. 옛날에 그 썼었던, 그죠? 그 tool three over eight inch driver 그것만 있으면 돼요. <laughs> 근데 여긴 어디죠? 사막이잖아요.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요. 나도 그거를 깜빡하고 놔두고 왔어. 그러면은 여기서 그 drive tool 가질 가능성 있다? 없다? 없잖아요. 그죠? 자, 현재 사실은, 현재 있는 사실은 내가 그 drive tool을 가질 가능성이 없다. 실현 불가능합니다. 그죠? 그때 나는 한탄을 합니다. 뭐라고? 아우, 내가 그 드라이브 툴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 가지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근데 반대로 내가 그 드라이브, 아쉬운, 아쉬운 걸 상상하는 거야. 내가 그 drive tool을 지금 가지고 있으면 자동차를 지금 고칠 수가 없는데, 그죠? 반대로 어떻게 고칠 수 있을 텐데, 이 말을 이렇게 하는 것이 가정법 과거입니다. 바로 현재 사실에 불가능한 것을 그것을 상상할 때, 현재 불가능한 것을, 한 것을 상상할 때 쓰는 것이 가정법 과거입니다. 공식은 나중에 가르쳐 드리겠지만 과거, 과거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if I had the drive tool, 그때 가졌었다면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가정법 과거는 한 단계 내려가지고 어, 현재처럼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 drive tool을 지금 가지고 있다면, 가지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자, 그 다음에 내가 그것을 고칠 텐데 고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죠? 그것을 표현하는 것이 가정법 과거입니다. 자, 자동차를 고쳤게요? 못 고쳤게요? 못 고쳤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저는 할 수 없이 저라도 살자 싶어서 터벅터벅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끝도 없는 사막을 이제 겨우겨우 건너서 이제 finish line을 통과를 했습니다. 거기 어, 신발도 잃어버리고 이제 거의 폭발 맞은 수준으로 앉아 있는 저의 모습이 있죠. 다른 사람들은 이미 먼저 도착을 해가지고 뭐 이야기를 나누고 뭐 쉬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저 혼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씩씩거리면서 아, 내가 어 그때 뭐 합니까? 회상을 합니다. 그때 drive tool만 있었다면 그러면 나는 자동차를 고쳤을 텐데, 그래서 경주를 성공리에 마쳤을 텐데, 이런 식으로 과거에 불가능한 것을 상상합니다. 과거에 불가능한 거 뭐가 불가능하죠? Drive tool이 없었죠. 근데 drive tool이 만약에 있었더라면, 이런 식으로 과거에 이루어질 수 없는 불가능한 것을 상상합니다. 실제 사실은 뭐예요? 내가 drive tool이 없어서 과거에 없었잖아요. 없었잖아. 그래서 못 고쳤잖아. 근데 그걸 반대로 있었다면 그러면 고쳤을 텐데, 그래서 성공리에 마쳤을 텐데, 과거 사실을 반대로 돌려가지고, 그러니까 not을 써야 되겠죠. 아니면은 뭐 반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 동사를 쓰든지 그런 식으로 과거 어떤 사실을 반대로 돌려서 가정하면은 그러면 이것이 가정법 과거 완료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과거에 불가능했던 것을 상상하면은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인 것입니다. 해석은 뭐뭐 했었다면 뭐뭐 했을 텐데. 그죠? 지금 내가 막 뭐 완전히 폭발 맞은 수준으로 과거에 뭐 아쉬웠던 거 뭘 상상하죠? 그때 drive tool만 있었더라면 나는 자동차를 고칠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경주를 성공리에 마칠 수 있었을 텐데. 어떻게 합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는 그 시간에 따로 하겠지만은 공식 had 플러스 pp, 그 다음에 어, if절 말고 그 다른 뒤에 나오는 주절은 이제 would나 could나 should나 might 이런 것들을 쓰면서 have 플러스 pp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문 if I had had the drive tool, 그 다음에 나는 고쳤을 텐데, 그러면 I would have fixed it, 그죠? 뭐 그다음에 좀 더 성공리에 그 경주를 마쳤을 텐데 이러면 and finished uh, the race successfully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켜줘도 괜찮겠죠.